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우리의 옛 추억 속에서 아주 아련하면서도 애잔하게 흘러나오던 어, 그런 아주 낯익은 음악의 작품입니다. 폴 모리아의 연주곡 Isadora라는 음악에 맞춰서 오늘은 아름다운 왈츠로 즐겨보실 텐데요. 어, 이 왈츠는 잘 아시다시피 사분의 삼 박자의 춤곡입니다. 그래서 쿵딱딱 쿵딱딱 이렇게 여섯 박자를 하나의 동작으로 나누어서 어, 춤을, 춤을 추게 되는 거죠. 자, 어, 그러면서 이 왈츠는 또 다른 스텝과의 하나의 큰 특징이 있다면 어, 그냥 one, two, three가 아니라 어, 이 down up down을 잘 지켜가면서 어, 춤을 추시면 더욱더 아름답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쿵딱딱 쿵딱딱 down up down up. 네, 이렇게 어, down up을 하시면서 어, 쿵딱딱 쿵딱딱 이렇게 어, 선율을 어, 타면서 즐기신다면 더욱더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왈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작품의 이름은 맨발의 Isadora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네, 일 동작입니다. 자, 일 동작에서는 어, 왈츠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주요 스텝 중에 하나인 twinkle step이 나옵니다. 네, twinkle step. 자, 왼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그 다음에 왼발을 사이드에 놓고 자기 자리에 놓고 한 번 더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입니다. 네, 한 번 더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입니다. 이렇게. 네, 자, 앞모습으로 twinkle 왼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입니다. 그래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에 놓고 이 왼발을 사이드 하시면서 자기 자리에 놓고 또 크로스, 사이드, 자기 자리에 이렇게. 네, 한 번 더. 그래서 처음에 일 동작에서는요, twinkle step, 왼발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 이렇게 twinkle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 twinkle step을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 half turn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을 크로스에 놓고 구십 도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발을 뒤에 놓고 다시 구십 도를 돌아서 이 오른발을 옆으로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twinkle half turn을 하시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Twinkle step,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 그 다음에 크로스, back, 사이드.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한 번 더. 왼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왼발부터 weave step 가십니다. Cross, side, behind 하시고 이 오른발을 big step을 하시면서 두, 두 박자에 걸쳐서 이 왼발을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끌어오세요. 네. 자, 두 번째 동작. 왼발부터 cross, cross, side, behind 하시고 big side에 놓으시면서 두 박자에 걸쳐서 왼발을 드래그 하세요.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과 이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twinkle, 왼발부터 cross, side, side, cross, back, side. 두 번째 동작 weave step, cross, side, behind, big drag 하시고 big side에 놓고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네. 자, 그 다음에 삼 동작입니다. 자, 여기서 삼 동작은 이제 왼쪽으로 어, rolling vine 삼백육십 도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왼발을 구십 도 돌면서 앞에, 다시 백팔십 도 돌면서 오른발을 뒤에, 다시 구십 도를 돌면서 왼발을 옆에 놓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cross rock, cross rock, recover 하시고 여기서부터, 어, 지금 구십 도를 면을 바꿔서 돌면서 이 앞에 하면서 오른발을 앞에 놓을 겁니다. 네, 자, 한 번 더. 삼 동작. 구십 도, 백팔십 도, 구십 도를 돌고 rolling vine 하신 다음에 이 오른발을 cross rock recover 하시고 구십 도 오른쪽으로 돌아서 앞에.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이 동작과 삼 동작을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발부터 cross, side, behind, big side step 하시면서 드래그 하셨어요. 그 다음에 삼 동작 왼쪽으로 rolling vine 구십, 백팔십, 구십 하시고 이 오른발을 cross rock recover 하시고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면서 이 오른발을 앞에 놓으세요. 네, 자, 두 번째 동작과 세 번째 동작 뒷모습으로 Cross, side, behind, big side step drag. 네, 그 다음에 구십, 백팔십, 구십, cross rock, recover, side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아, 네 번째 동작에서는 왈츠 basic step이 나옵니다. 요것도 아까 twinkle step과 마찬가지로 아, 왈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주요, 주요 스텝입니다. 자, 왼발을 heel로 밀면서 원, 투, 쓰리. 그 다음에 뒤로 back basic, 이 오른발부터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그래서 왼발을 앞으로 heel로 밀면서 왼발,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back으로, back으로 놓으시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해서 왈츠 basic을 하시는 겁니다. 자, 카운트로 왈츠 basic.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마치 그네를 구르는 것처럼 down, up, down, down, up, down. 이렇게 왈츠 basic을 하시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삼 동작과 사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어, 삼, 사 동작을 연결을 할 때 제가 뒷모습으로 좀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동작이 이렇게 해서 어, 드래그로 끝났어요. 네, 그런 다음에 rolling vine 구십 도, 백팔십 도, 구십 도 이렇게 해서 rolling vine 하신 다음에 이 오른발을 cross rock recover 하시고 구십 도 돌아서 이 왼발을 앞에 놓, 이 오른발을 앞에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왈츠 basic 원, 투, 쓰리. 그 다음에 back basic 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입니다. 자, 한 번 더 왈츠 basic 왼발, 오른발, 왼발, back basic 오른발, 왼발, 오른발. 네. 자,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twinkle step 왼발부터 cross, side, side. 그 다음에 twinkle half turn cross, back, side. Weave, cross, side, behind, big side step 두 박자에 드래그 하시고, 그 다음에 rolling vine 구십, 백팔십, 구십 하시고 이 오른발로 cross rock recover 구십 도 돌아서 앞에 왈츠 basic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월에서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왈츠 basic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자, 세 번째 열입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자, 네 번째 열입니다. Twinkle step, 왼발부터 cross, side, side, half turn, cross, 구십, 구십. 네, 그 다음에 weave, cross, side, behind, big side 놓고 두 박자에 걸쳐서 드래그. 왼쪽으로 rolling vine 삼백육십 도, 구십, 백팔십, 구십. 이 오른발을 cross로 recover 구십 도 돌아서 앞에. 왈츠 basic 왼발부터 왈츠 basic back basic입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래서 네 면을, 네 면을 돌아봤습니다. 네. 그럼 손동작과 약간의 디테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왈츠는 쿵딱딱 쿵딱딱이에요. 그래서 어, 이 쿵딱딱을 보시면 어, down up, down up. 그래서 스텝을 하실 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down up, down up. 이렇게 해서 요 down up, down up의 아름다운 요 선을 표, 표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일일 동작에서 twinkle을 하실 때도 그냥 cross, side, side가 아니라 처음에 cross 하실 때 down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cross, side, side 이렇게. 네, 그래서 one, two, three. 그다음에 돌을 때도 이 오른발을 cross 하시고 그다음에 뒤로 back 하시면서 up을 하세요. 그리고 다시 왼발을, 아, 이 오른발을 옆으로 하실 때 down을 하세요. 이렇게. 네, 그래서 down, up, side, cross, up, down. 이렇게요. 네, 자, 손을 보시면, 자, 이 왼손 왼발이죠. 왼손을 cross, side, side 하면서 어, 제가 지금 어, 이 상체를 굉장히 왼쪽으로 지금 어, 꼬았죠. 왜냐하면 오른쪽으로 지금부터 half turn을 하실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몸을 꽈야지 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cross 하시고 그 다음에 구십 도 back을 놓, 놓으시고 이 오른발 back 놓으실 때 호흡을 마시면서 몸을 들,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사이드에 돌으시면서 호흡을 뱉으시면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Cross, side, side. 그래서 몸을 꼰 다음에 cross, up, back, side. 이어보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 weave step. 이 상태에서 연결을 해서 cross, side, behind, big side step, drag입니다. 이렇게요. 네, 드래그. 네, 자, 여기서도 지금 어, weave step을 가실 때도 그냥 cross side, behind side가 아니라 높낮이, down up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ross down, up, behind down, big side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요, 여기서도 이제 아까 이렇게 된 손, 손이 cross, side, behind 할 때 몸을 돌려요. Behind, big side step 하시면서 몸을 이렇게 돌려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왼쪽으로 rolling vine을 할 거기 때문에 상체를 반대로 꽈야 돼요. 그런 다음에 구십 도, 네, down 백팔십 도에서 손을 이렇게 모으셔서 사이드, 그다음에 여기서 봉우리를 이렇게 해서 활짝 활짝 펴요. Cross rock, recover, 앞에 이렇게요. 네, 자, 이, 상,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동작 cross, side, behind, big side step 하시고 구십, 백팔십, 구십, cross rock, recover, 앞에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 왈츠 basic. 자, 왈츠 basic에서도 아, 지금 이제 왼발을 앞에 가실 때 힐을 밀면서 앞에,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또 toe, 발, 발 앞에 toe로 뒤로 밀면서 back, basic, basic입니다. 그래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입니다. 이때도 어, 그네를 스윙하는 것처럼 down, up, down, down, up, down입니다. 이렇게 해서 왈츠 basic을 하세요. 이때 손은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입니다. 아, 자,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입니다. 네, 자, 삼, 사 동작을 한 번 더 연결해 보겠습니다. 뒷모습, 뒷모습으로. 자, 구십, 백팔십, 구십, cross rock, recover 앞에 왈츠 basic, back, basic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twinkle step, cross, side, side, 몸을 돌린 다음에 cross, back, side, cross, side, behind, big side step 하시고 구십, 백팔십, 구십, cross rock, recover 앞에 왈츠 basic, back, basic입니다. 자, 두 번째 열입니다. 자, 왼발 왼손입니다. Cross, side, side. 그 다음에 cross down, up, down. Weave, cross, side, behind 할 때도 몸을 돌려서 big side step 하시고, 그 다음에 구십 할 때도, 구십 할 때도 몸을 다운 시켜야 돼요. 구십, up, 백팔십, side, down. Cross rock, recover, 앞에. 왈츠 basic, back, basic입니다. 네, 자, 세 번째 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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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네 번째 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down up, down up. 이렇게 해서 쿵딱딱 몸을 둥실둥실 뛰어가면서 이렇게 즐기시면 아름다운 왈츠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맨발의 Isadora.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름다운 이 Isadora 음악을 틀어보시고요. 어, 왈츠 아름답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